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미국과의 무역 협상을 앞두고 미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우대 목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양국 간 이 차 협상이 본격화되기 전 협상 분위기를 조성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아이를랑가 하르타르토 인도네시아 경제조정부 장관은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오이시디 각료이사회 참석 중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와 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는 미국과의 이 차 무역 협상이 이달 중 시작될 예정이라며 사전에 미국산 제품에 대한 우대 관세 목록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르타르토 장관은 특히 미국산 에너지 수입 확대 의지도 드러냈습니다. 그는 인도네시아가 미국산 원유와 엘피지 수입을 약 백억 달러 수준까지 늘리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미국이 부과한 삼십이 퍼센트 상호관세 유예 조치가 종료되는 칠월 삼일 이전의 협상 타결을 목표로 한 움직임입니다. 참고로 양국 간 무역 규모는 지난해 기준 삼백팔십이억 달러에 달하며 인도네시아는 미국을 상대로 백사십사억 달러의 무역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주요 수출입 품목으로는 인도네시아는 미국의 전선, 의류, 신발, 타이어, 팜유 등을 수출했고 미국은 인도네시아의 원유, 엘피지, 대두 등을 수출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금융감독청이 새로운 보험 규정을 통해 건강보험에서의 전액 보장을 사실상 금지하고 모든 보험 가입자가 최소 십 퍼센트의 진료비를 부담하도록 의무화하자 소비자 단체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 규정은 외래 및 입원 진료 모두에 적용되며 내년 일월 일일 이후 발급되는 모든 보험 상품에 적용될 예정입니다. 소비자 단체들은 이번 조치가 보험사에만 유리하고 소비자 권리를 침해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소비자재단은 계약기간 중도에 불리한 변경을 강요받는 소비자들의 혼란과 피해를 우려하며 금융감독청의 규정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소비자 포럼 또한 해당 제도가 보험 구매 의지를 떨어뜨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반면 보험업계는 이번 조치가 장기적으로 보험료를 낮추고 의료 인플레이션의 부담을 줄이는 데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금융감독청은 해당 제도가 건강보험 남용을 줄이고 국민건강보험에 집중된 수요를 완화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낮은 수입계층을 위한 마이크로 보험에는 예외를 두었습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이번 규정이 의료비 상승과 보험사의 재정 부담을 고려한 현실적 조치라고 분석하면서도 국민건강보험과의 급여 연계가 복잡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보험업계는 해당 제도를 통해 지속가능한 보험 생태계를 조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슬람 최대 명절 중 하나인 이둘 아드하가 지났지만 인도네시아 전역에서 제물용 가축 수요가 크게 줄었습니다. 전통적으로 가축 판매가 가장 활발한 시기지만 올해는 경기 침체와 소비 심리 위축으로 판매량과 공급량 모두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구경제연구소에 따르면 올해 희생절 제물용 가축 구매자는 약 백구십이만 명으로 지난해보다 십이 퍼센트 줄어든 수치입니다. 특히 자카르타시의 가축 공급량은 삼만 오천백삼십삼 마리로 전년 대비 오십칠 퍼센트 감소하며 지역 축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산층 축소와 실질 소득 감소가 주요 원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참고로 이둘 아드하는 이슬람 신자들이 신에게 순종을 다짐하며 양, 소, 염소 등을 제물로 바치는 날로 제물 고기는 이웃과 저소득층에 나누어지는 것이 전통입니다. 하지만 반둥 바탕 리아우 제도 등 각지의 축산 농가들은 올해 판매량이 작년 대비 절반 이하로 줄었다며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가축 가격을 낮추고 운송비를 면제하는 등의 노력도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둘 아드하가 단순한 종교 행사를 넘어 농촌 축산업과 지역 경제에 긍정적 순환을 가져온다며 올해와 같은 수요 위축이 농민 소득과 식량 불균형 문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경제는 최근 소비 둔화와 실질임금 정체, 고용 불안 등으로 회복 속도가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니켈 광산협회가 내년 금속 선물 거래를 위한 인도네시아 금속거래소 설립을 본격 추진합니다. 거래소는 니켈을 중심으로 운영되며 향후 다양한 금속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인도네시아 니켈 광산협회 사무총장은 자카르타에서 열린 핵심 광물 콘퍼런스에서 정부로부터 거래소 설립 제안을 승인받았다고 밝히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 거래소를 출범시킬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초기에는 니켈 선철 계약이 주력 상품이 될 예정입니다. 이어 사무총장은 런던 금속거래소나 상하이 선물거래소처럼 글로벌 기준에 부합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구상을 밝혔으며 인도네시아 니켈을 통해 세계 시장에서 영향력을 강화하겠다는 포부를 나타냈습니다. 한편 세계 최대 니켈 생산국인 인도네시아는 이천이십 년부터 원광 수출을 금지하고 정제제품 수출 중심의 산업구조로 전환해왔습니다. 금속거래소 설립은 이러한 downstream 산업 육성 정책의 연장선으로 니켈 가치사슬 내에서 가격 주도권을 확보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부 자바 주정부가 수라바야 광역권 경전철 개발을 위한 타당성 조사를 본격 착수합니다. 해당 조사는 지난해부터 영국과 협력해 진행 중이며 프라이스워터하우스쿠퍼스와 모트 맥도널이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행합니다. 코피파 인다르 파라완사 동부 자바주지사는 최근 도미닉 점이 영국 대사와 만나 엘알티 타당성 조사 내용을 논의했으며 다음 달 영국 측 결과가 나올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국제협력기구의 사전조사에 따르면 엠알티는 비용이 과도하고 트램은 도시 구조에 부적합하다는 결론 아래 엘알티가 최적 대안으로 부상했습니다. 엘알티 노선은 수라바야, 시도아르조, 그레식, 모조케르토, 라모강을 연결하며 사업은 중앙정부 주도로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수라바야시는 이미 해당 사업을 중앙정부 프로젝트로 인식하고 있으며 지방정부는 일정 공유 역할만 수행 중입니다. 엘알티는 현재 교통부와 재무부의 검토를 받고 있는 수라바야 광역철도망과도 연계될 예정입니다. 수라바야 광역철도망 일 단계 사업은 약 사 점 구조 루피아 규모로 이 중 삼 점 육조 루피아는 독일 개발은행 차관으로 구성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삼양식품이 인도네시아 젊은 세대를 겨냥해 신제품 라면 두 종을 출시하며 현재 시장 공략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새로 선보인 로제 라면과 콰트로 치즈 라면은 한국식 매운맛에 부드러운 풍미를 더한 제품으로 인도네시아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의 입맛을 겨냥했습니다. 참고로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라면 소비 시장으로 연간 백사십억 개 이상의 라면이 판매됩니다. 특히 현지 젊은 층 사이에서는 한국 음식과 매운 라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 삼양식품의 이번 신제품은 이러한 트렌드에 부합하는 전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양식품은 이천십칠 년 인도네시아 할랄 인증을 취득하며 시장 진출 기반을 다졌고 이천이십삼 년 현지 법인을 설립한 뒤 올해부터는 본격적인 유통망을 통해 판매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불닭볶음면은 이미 할랄 K라면 일 위를 차지했으며 삼양라면은 시장 점유율 사 위에 오르며 인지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신제품 출시와 함께 삼양은 현지 사회공헌 활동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세종학당과 협력해 한국 문화 행사를 열고 장학금을 전달하는 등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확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현지 소비자 요구에 맞춘 제품과 활동을 지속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